고아! 세븐나이츠 공식 크리에이터 이고올입니다. 세븐나이츠에는 스페셜 영웅들이 굉장히 많은데 신규 유저분들은 잘 안 쓰이는 스페셜 영웅의 존재 이유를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시에 스페셜 영웅, 숨은 강자들의 영웅들이 왜 나왔고 어떻게 사용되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클라한은 2017년 5월 4일에 추가된 영웅으로 무에타이를 사용하는 길드던전 물리 딜러로 등장하였습니다. 시원시원한 타격감과 패시브로 추가 데미지를 주는 맛이 쏠쏠하고 가장 중요한 건 당시에는 엄청나게 강한 길드던전 딜러였습니다. 하지만 더 좋은 길던 딜러가 나오면서 삼쫄작의 왕 자리에 앉게 되죠. 지금은 그마저도 뺏겼죠. 미호는 2017년 12월 29일에 추가된 영웅으로 마찬가지로 길드던전 마법 딜러로 등장하였습니다. 당시에 길드 던전에서 클라한 딜러도 매우 좋았지만 미호로 인해 클라한은 길던 딜러 자리를 완전히 내놓게 됩니다. 길던에서 마법 데미지 감소 몹이 나와도 마법 딜러 미호를 사용했는데 클라한보다 얼마나 더 좋았는지 느낌이 오시죠? 그리고 당시 무탑, 레이드 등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사용된 마법형 PVE 딜러였습니다. 카구라는 2018년 3월 16일에 추가된 영웅으로 지금은 없는 버프인 공격력 증폭 효과 패시브 영웅이었습니다. 보통 결투장에서 많이 사용되었으며 공덱에서 많이들 사용했죠. 방덱에서도 카구라의 빠른 각성기로 한 명을 제거하는 용으로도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천사의 계단에서 중독 셔틀로 많이 사용되고 있죠. 로로는 2018년 5월 11일에 추가된 영웅으로 결투장 마덱 버퍼 영웅으로 등장하였습니다. 당시에 로로는 고정 데미지, 약공 버프 등 방덱 저격 버퍼로 나왔지만 공덱, 마덱전에서는 매우 취약한 모습을 보여 많이 안 쓰인 영웅이긴 합니다. 하지만 각성 카르마가 나오면서 조금 사용되긴 했었죠. 2019년 4월 4일 리메이크로 다시 괜찮은 버퍼로 자리잡나 싶었지만 생각보다 메타에 안 맞아 사용이 힘들었던 영웅이었습니다. 아멜리아는 2018년 6월 15일날 추가된 영웅으로 공덱의 약점 공격 확률, 약점 공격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흔히 말하는 약공 버퍼로 등장하였습니다. 생존도 굉장히 좋은 편으로 나와 공덱에서는 엄청나게 환영받는 영웅이었습니다. 스킬 통행 금지에는 기절도 생각보다 짜증났었죠. 아탈렌테는 2018년 7월 20일에 추가된 영웅으로 마덱 속공 대표로 등장한 영웅입니다. 세븐나이츠 최초의 부활시 피해 무효와 패시브가 재부여되는 영웅이었으며 기본 공격 시 2명을 때리는데 기본 공격에 턴감 패시브가 있어 승리자의 고함 장신구를 착용하여 기본 공격마다 2턴감을 할 수 있는 좋은 영웅이었습니다. 메타에 뒤처지고 사쫄작에 많이 사용된 영웅이죠. 잉그리드는 2018년 8월 23일에 추가된 영웅으로 당시에 강력한 카엘 공덱을 막기 위해 방덱 영웅으로 등장하였습니다. 상대방의 약점 공격 데미지 감소, 아군 전체 피해 무효화 등 방덱에 특화된 영웅이었습니다. 잉그리드 자체 생존도 굉장히 좋아서 방덱에서는 필수로 사용된 영웅이었습니다. 뮬란은 2018년 10월 5일에 추가된 영웅으로 당시 표식 효과로 날뛰던 팔라누스를 저격하기 위해 등장한 영웅입니다.
유일하게 표식 면역 패시브를 가지고 나온 영웅으로 나오긴 했는데 당시 메타에는 크게 나쁘진 않았지만 표식 메타가 끝나면서 쓸 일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아, 공성전에서 표식 면역이 필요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좀 사용되었던 기억이 있네요. 200은 2018년 12월 19일에 추가된 영웅으로 길드던전 공격력 증폭 버퍼로 등장하였습니다. 이벤트로만 획득 가능한 특별한 영웅이었으며 길던에서 카구라 상위 호환으로 사용이 가능하여 길드던전 필수 버퍼였습니다. 턴감, 효공 확률 증가가 있어 util성도 괜찮았죠. 아랑은 2019년 1월 24일에 추가된 영웅으로 지원형 영웅이지만 속공을 33을 들고 등장한 영웅입니다. 숨은 강자들 중 유일한 신화 각성 영웅이며 신화 정수 7개로 신화 각성을 할 수 있어 거의 무료로 신화 각성이 가능했습니다. 변이라는 특이한 스킬이 있고 생존도 괜찮아 결투장에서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지금도 약공 버퍼, 진영 변경 면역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끔 보이더라고요. 항우는 2019년 1월 31일에 추가된 영웅으로 투기장 특화로 등장한 영웅입니다. 모든 스킬이 1인기로 구성되어 있어 당시에 투기장에서는 괜찮은 영웅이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에 리메이크가 되면서 용병단 5조건 딜러로 리메이크가 되어 지금도 잘 사용되고 있는 영웅입니다. 바토리는 2019년 3월 7일에 추가된 영웅으로 항우와 마찬가지로 투기장 특화로 등장한 영웅입니다. 당시 투기장에서 엄청난 능력을 보여줘 투기장을 즐겨하시는 분들은 필수 중에 필수 영웅이었습니다. 생명력 교환이 상당히 좋았죠. 그리고 피해량 버프와 불사효과로 다른 PVE에서도 가끔 쓰일 때가 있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지금은 잘 안 쓰이는 스페셜 영웅이지만 당시에는 정말 필수로 사용했던 영웅들이 많았습니다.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고바!